안녕하세요. 지저스 스토리 나눔 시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일주일 동안 Reading Jesus를 통해 많은 말씀을 읽은 것 중에 한 부분을 함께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11장 1절서부터 21절 말씀을 가지고 행동하는 양심이란 주제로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열왕기하 11장 말씀은 아달랴의 아들 아하시야가 죽자 유다의 양손들을 죽이고 스스로 왕이 됩니다. 몇몇 용기 있는 사람들의 도움으로 유다의 마지막 남은 왕자 요아스가 살아남게 되고 성전에서 6년 동안 돌봄을 받습니다. 그리고 7년째에 여호야다에 의해 혁명이 일어나고 요아스가 왕으로 세워지는 말씀입니다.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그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왕의 자손을 모두 멸절하였으나 요람 왕의 딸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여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게 한지라. 요아스가 그와 함께 여호와의 성전에 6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일곱째 해에 여호야다가 사람을 보내 가리 사람의 백부장들과 호위병의 백부장들을 불러들이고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가서 그들과 언약을 맺고 그들에게 여호와의 성전에서 맹세하게 한 후에 왕자를 그들에게 보이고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가 행할 것이 이러하니 안식일에 들어온 너희 중 3분의 1은 왕궁을 주의하여 지키고 3분의 1은 수르 문에 있고 3분의 1은 호위대 뒤에 있는 문에 있어서 이와 같이 왕궁을 주의하여 지키고 안식일에 나가는 너희 중 두 대는 여호와의 성전을 주의하여 지켜 왕을 호위하되 너희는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며 너희 대열을 침범하는 모든 자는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에 시위할지니라 하니 백부장들이 이에 제사장 여호야다의 모든 명령대로 행하여 각기 관할하는 바 안식일에 들어오는 자와 안식일에 나가는 자를 거느리고 제사장 여호야다에게 나아오매 제사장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다윗 왕의 창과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니 호위병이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서고 여호야다가 왕자를 인도하여 내어 왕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음에 무리가 박수하며 왕의 만세를 부르니라.
아달랴가 호위병과 백성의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 백성에게 이르러 보매 왕이 규례대로 단 위에 섰고 장관들과 나팔수가 왕의 곁에 모셔 섰으며 온 백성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부는지라. 아달랴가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매 제사장 여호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대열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따르는 자는 모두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의 이 말은 여호와의 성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함이라. 이에 그의 길을 열어주매 그가 왕궁의 말이 다니는 길로 가다가 거기서 죽임을 당하였더라. 여호야다가 왕과 백성에게 여호와와 언약을 맺어 여호와의 백성이 되게 하고 왕과 백성 사이에도 언약을 세우게 하매 온 백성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허물고 그 제단들과 우상들을 철저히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제사장이 관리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을 수직하게 하고 또 백부장들과 가리 사람과 호위병과 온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려와 호위병의 문길을 통하여 왕궁에 이르매 그가 왕의 왕좌에 앉으니 온 백성이 즐거워하고 온 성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왕궁에서 칼로 죽였더라. 요아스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7세였더라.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떤 내용을 배워야 할까요? 첫 번째로는 1절서부터 16절을 통해서 용기 있는 이들의 행동으로 언약의 씨, 다윗의 후손이 보존됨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아달랴에 의해 양손들이 다 살육될 때 아기 요아스가 어떻게 살아났습니까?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가 요아스와 유모를 침실에 숨겨 화를 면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두 여인들을 비교할 수 있게 됩니다. 한 여인은 아달랴입니다. 이 사람은 북이스라엘 오므리의 손녀이며 아합의 딸입니다. 이 사람의 목적은 다윗의 자손들을 다 죽이길 원했고 이것을 통해서 다윗의 자손들이 없어지는 것도 있지만 더욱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언약이 상실될 수 있지 않는 위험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런 시기에 또 다른 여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여호세바입니다. 이 여인은 요아스의 고모였고 자신의 목숨을 걸고 요아스와 그의 유모를 함께 침실에 숨겨 살려내게 됩니다. 여호야다는 혁명을 위해 어떤 준비를 합니까? 4절과 8절 말씀을 보면 백부장들을 불러 언약을 맺고 요아스 왕자가 살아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안식일 성전 수비대와 왕궁 수비대 교체 시간에 거세를 일으킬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여호세바 말고 또 한 명의 용기 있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는 바로 제사장 여호야다입니다. 부부가 용감했습니다. 아내는 요나스를 구출하고 남편은 어린 요아스를 성전에서 자랄 수 있도록 울타리가 되어 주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사역을 위한 군사의 쿠데타가 아니라 다윗의 왕권을 정상으로 돌리기 위한 혁명이었습니다. 가리 사람은 용병으로 구성된 호위병이었기에 성전 수비대와 왕구 호위병 장교들을 은밀하게 불러 왕자 요아스가 아직 살아있음을 보여줍니다. 세 번째로 아달랴와 비교해 볼 때 요아스의 왕 대관식은 어떤 차이가 있었습니까? 12절 말씀을 보면 아달랴는 폭력으로 스스로 왕권을 쟁취했지만 요아스는 제사장으로부터 기름을 부음을 받고 율법책을 받아 언약의 백성의 왕으로 세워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나중에 아달랴는 어디에서 처형됩니까? 15절과 16절 말씀을 보면 그의 마지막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성전 밖으로 끌어내 죽임을 받음을 볼 수가 있고 그것을 통해서 성전의 첫 청결 작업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시간에 나눔 몇 가지 하기를 바라는데요. 첫 번째 나눔은 여호세바가 용기를 내어 요아스와 유모를 자기 침실에 숨기지 않았다면 다윗의 왕조의 대가 끊어졌을 수도 모릅니다. 한 사람의 용기 있는 행동으로 소망의 씨가 남게 된 것입니다. 위기 때 용기 있는 행동으로 상황을 역전시킨 경험이 있다면 이 시간에 함께 나눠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나눔은 여호야다는 요아스가 7살 될 때까지 조용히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자 주도 면밀하게 일을 진행합니다. 혼자 하지 않고 온 백성과 함께 했습니다. 공동체가 서로 연대하고 온 성도들이 함께 참여해서 반드시 고치고 바꿔야 할 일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인지 함께 나눠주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야다는 대관식을 마치고 바로 이어 왕과 백성을 언약 앞에 세웁니다. 17절부터 21절 말씀을 보면 그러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이 말씀을 보면서 언약갱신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했는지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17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과 백성들이 맺는 언약과 왕과 백성들의 사이에 맺는 언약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유다가 단순히 세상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을 보여주기, 드러내 보이기 위해서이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왕과 백성 사이에도 언약을 맺게 함으로 하나님의 통치자 요아스 왕을 통해 백성에게 잘 전달될 수 있도록 틀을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 18절서부터 21절 말씀을 보면 언약을 갱신한 백성이 후속으로 실행한 개혁 작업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바알의 신당에서 제단과 우상을 깨뜨리고 바알의 제사장을 죽이며 성전으로 바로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요아스를 왕을 궁으로 모셨습니다. 언약의 진정성은 언약을 맺는 이후 왕과 백성이 어떻게 행동하냐를 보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제사장을 통해 다시 예루살렘 성전을 수리하게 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이상 바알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임을 모든 사람들에게 행동으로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세 번째 나눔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세 번째 나눔 질문은 참된 변화는 왕을 바꾸는 것으로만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언약 갱신을 통해 삶을 바꿀 때 변화와 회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 삶에서 부수고 다시 세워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왕과 또 백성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린 왕, 많은 문제와 어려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필요한 사람을 준비해 주시고 이 왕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어려움과 무거운 짐을 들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왕을 잘 믿고 의지하고 나갈 때에 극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너무나 좋으신 왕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고 나아갈 때에 어려운 삶 속에서도 힘든 하루하루 속에서도 승리하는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